안녕하세요. 내일은 주부구단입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휴대폰 셀카봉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휴대폰으로 영상도 찍을 수 있는 제품을 찾다가 구매하게 되어서 이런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이 제품의 모델명은 울란지 SK 공일 블루투스 셀카봉 삼각대입니다. 가격은 배송비 포함 이만 원대이고요. 꽤 착한 가격이죠. 제품의 크기는 이 정도고요. 휴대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품 자체에 쉽게 탈부착이 가능한 리모컨이 있어서 이 점 또한 마음에 들더라고요. 리모컨에 블루투스 기능도 있어서 사진이나 영상 찍을 때도 좋을 것 같아요. 리모컨을 따로 분리해서 동봉된 충전기를 이용해서 충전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빨간색 동그란 부분을 잡아당기게 되면 일 단에서 사 단까지 길이 조절이 가능하답니다. 자, 빨간색 동그란 헤드 부분을 잡아당겨 휴대폰을 고정해 줍니다. 가로, 세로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삼각대 부분을 살살 당겨주게 되면 이렇게 세워서 휴대폰으로 영상 찍을 때 아주 유용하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아래쪽 삼각대 부분을 조심스럽게 접어주시게 되면 셀카봉으로 변신한답니다. 자, 이렇게 리모컨 위에 카메라 표시를 눌러주시게 되면요, 나만의 셀카봉이 된답니다. 자, 그리고 이 리모컨을 따로 분리해서도 촬영이 가능하다는 것도 아주 마음에 들고요. 자, 어떠셨나요? 저는 이 제품이 나름 만족스러운데요. 여러분들은 어떠셨을까요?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